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소재의 아파트, 곧 개통하는 신안산선과 서해선 전철역 1.1km 거리의 아파트를 2억 원대, 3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화성시의 경우 인구수가 현재 95만 명을 넘어서고 있고 곧 100만을 앞둔 상황으로 특례시 출범과 함께 4개 구청을 신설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. 그도 그럴 것이 이 화성시가 서울 강남 다음으로 기업체와 일자리 수가 가장 많은 지역이기도 하고요. 또 올해 아파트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 중 한 곳입니다. 그렇다 보니 향후 2년, 3년 안에는 주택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 올 텐데 수요가 많아지기 전에 화성 아파트 하나 정도는 갖고 가시는 것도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의 아파트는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현장이고 1단지와 2단지를 합한 총 1462세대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될 단지입니다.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다는 점과 각종 부동산 세금이 발생되지 않는 점 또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례시라는 대도시에 맞게 신안산선과 서해선 화성시청역이 곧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. 사업지에서 1.1km 떨어진 위치로 신안산선 이용 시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와 영등포는 20분대 소요가 되고요. 여의도나 공덕까지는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교통망을 갖추게 됩니다.